필리핀에서 깜짝 놀랄 만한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한국 방산 무기의 국방 예산을 아끼지 않는 필리핀에서 한국산 차세대 전투기인 케이에프 이십일과 함께 한국 자주포까지 도입하려고 준비 중이라고 했는데요. 필리핀은 중국의 도발에 가장 많이 노출된 나라로 남중국해에서 분쟁을 일으키는 중국에 가장 적극적으로 맞서고 있는 나라입니다. 하지만 상대적으로 국가적 체급이 약한 필리핀은 부족한 전력을 메우기 위해 보다 더 강력한 성능의 무기 도입이 절실한데요. 그리고 필리핀 국방부를 든든하게 채워줄 국가가 바로 한국인데요. 필리핀은 흔히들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요구 조건이 더 많은 나라로 쉽지 않은 국가입니다. 그런 필리핀의 요구 조건을 완벽하게 수용할 수 있는 국가는 한국밖에 없는데요. 오늘은 필리핀에서 도입하고자 하는 한국산 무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국산 초음속 전투기 케이에프 이십일의 신규 수출 계약 첫 체결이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처음부터 프로그램에 발을 걸치고 있었던 인니를 제외하면 다른 국가에 판매하는 것은 처음이 될 것 같은데요. 원래 그 후보는 사우디나 유에이이가 될 가능성이 가장 높아 보였지만 최근 갑자기 필리핀이 급부상하고 있습니다. 사우디와 유에이이 모두 한국의 KF-21 프로그램 참여 의사를 밝혔던 바 있고 그중 사우디의 경우 실제로 구체적인 도입 논의까지 진행했었는데요. 케이에프 이십일의 공동 개발 및 수출에 더해 군용 정찰 위성을 이백 기 판매하는 패키지들의 조건이 오갔다는 보도가 나갔었습니다. 그런데 이 논의가 구체화되기 전에 필리핀이 갑자기 더 상세한 숫자를 들고 나타났는데요. 필리핀에서도 운용하고 있는 에프에이 오십 블록 이십형 열두 대와 KF-21 블록 일 열 대의 패키지 딜이었습니다. 필리핀 매체 맥스 디펜스가 이 내용을 보도하면서 필리핀 내에서도 KF-21 도입이 가능할지도 모른다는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는데요. 게다가 필리핀에서는 공군에 이어 육군까지도 강화하려고 합니다. 필리핀은 해군과 공군 전력에서 다수의 한국산 무기를 도입하며 우월한 성능에 상당한 만족감을 드러내고 있는데요. 그렇지만 필리핀에서는 상대적으로 육상 전력에는 투자를 하지 않은 것이 사실입니다. 필리핀은 천구백팔십일 년 개발된 케이 일삼육 구룡을 공여받아 사용하고 있었는데요. 케이 일삼육 구룡이라는 무기는 어디까지나 천무의 도입으로 인해 현재는 대부분의 물량이 퇴역한 상태로 기동률이 낮아 천무로 대체될 예정입니다. 그렇기에 필리핀에서도 이제 구룡을 퇴역시키고 새로운 자주포를 찾고 있는데요. 그런데 필리핀에서 도입하려는 자주포로 한국산 풍익이 후보로 올라왔다고 합니다. 해외 군사매체 글로벌 디펜스 뉴스는 최근 필리핀의 군사훈련 소식을 전했는데 이 소식에 해외 많은 국가들은 충격에 빠졌는데요. 필리핀이 진행한 군사훈련은 포병의 임무 숙달을 목적으로 하고 있었는데 여기에 등장한 야포가 무려 미국의 엠 백일 백오 밀리미터 곡사포였기 때문입니다. 세계 자주포 시장은 이미 백오십오 밀리미터 자주포가 자리를 잡은 현재 필리핀은 여전히 다수의 백오 밀리미터 견인포를 사용하고 있는 것인데요.
현재 필리핀 육군이 보유한 핵심 포병 장비는 케이 일삼육 구룡 십팔 문과 애트모스 이천 자주포 십이 문이 사실상 전부입니다. 그나마 아트모스 이천은 이십일 세기에 개발된 백오십오 밀리미터 자주포지만 한 개 대대를 형성하기에 수량이 턱없이 모자란데요. 케이 삼십구 천무가 각국으로 수출되는 시점에서 아직도 구룡을 사용할 정도로 필리핀의 포병은 보유한 전력의 노후화 문제가 심각합니다. 더욱 충격적인 것은 새로운 자주포와 다연장 로켓은 턱없이 모자라다는 건데요. 하지만 이상하게도 필리핀에는 백오 밀리미터 견인포가 무려 이백 문 이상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백오 밀리미터 견인포는 제이 차 세계대전 등에서 사용되었던 무기체계이며 현재는 모두 퇴역을 준비 중인 노후화된 견인포입니다. 필리핀에서 이처럼 자주포 전력의 현대화가 더딘 이유가 있는데요. 필리핀 국토가 다수의 섬으로 이루어져 있고 주로 충돌하는 적성국이 중국이기 때문에 해군과 공군력 증강이 더욱 중요했던 특성이 있었지만 이젠 더 이상 늦출 수만은 없다고 판단했는 겁니다. 그리고 필리핀은 전술적으로 풍익을 수출하는 것이 가장 적합한데요. 필리핀은 여전히 백오 밀리미터 견인포를 이백 문 이상 보유한 나라이기 때문입니다. 이는 달리 말하면 그만큼 비축된 백오 밀리미터 포탄의 양이 적지 않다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필리핀의 입장에서도 한국이 풍익을 개발한 것과 같은 고민을 할 수밖에 없는데 포병 전력과 화력 지원은 강화하면서 백오 밀리미터 포탄을 계속해서 활용할 수 있는 방안을 고심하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필리핀이 풍익 도입하게 된다면 비축해놓은 백오 밀리미터 포탄은 그대로 활용하면서 순차적으로 견인포를 자주포로 대체할 수 있게 되는 것인데요. 풍익은 백오 밀리미터 견인포를 오 톤 차량에 장착하여 자주포로 개조한 무기체계이며 한국은 삼백사십만 발이나 비축된 백오 밀리미터 탄약을 재활용하기 위한 목적으로 풍익 자주포를 운용하고 있습니다. 풍익은 운전병을 포함하여 다섯 명의 인원으로 운용할 수 있기 때문에 기존의 견인포 체계와 비교하여 무려 네 명의 운용 인원이 감소하는 효과를 얻을 수 있으며 차량 정지 후 삼십 초 이내에 방열이 가능하여 견인포와 비교하면 훨씬 더 빠른 사격이 가능한데요. 일례로 풍익의 초탄 발사 시간은 백오 밀리미터 견인포보다 사 분이나 감소한 일 분이며 이동 준비 시간 역시 십 분 이상 단축하여 겨우 삼십 초 만에 자주포의 이동이 가능하여 현대 전장에서 포병 작전의 핵심으로 떠오른 치고 빠지는 일명 shoot and scoop 작전을 구사하는 데도 적합합니다. 또한 최대 발사 속도는 분당 열 발까지 가능하여 포탄의 위력은 백오십오 밀리미터 자주포보다 부족할지 몰라도 화력 지원의 속도만큼은 그 어떤 백오십오 밀리미터 자주포보다 더 빠르다는 장점도 갖추고 있는데요. 그렇기에 우리 군에서는 풍익의 수출을 염두에 두고 개발 단계부터 수출용 명칭까지 부여했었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대규모의 수출과 관련해 알려진 바는 없었는데요.
분명 백오 밀리미터는 백오십오 밀리미터에 비해 약한 살상 반경으로 인해 전장에서 한 발 뒤로 밀려나고 있으며 한국에서 케이 나인 자주포라는 최고의 자주포를 보유하고 있기에 수출 물량이 케이 나인에 집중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필리핀은 백오 밀리미터 포탄을 비롯해 저렴한 가격으로 수출 가능성을 높일 수 있는데요. 또한 풍익은 케이 나인 자주포보다 가벼운 중량을 가지고 있기에 다수의 섬으로 이뤄진 필리핀의 환경에서는 안성맞춤입니다. 무기체계 중량이 가볍다는 것은 수송에 큰 이점을 제공하는데 케이 나인은 전투 중량이 무려 사십칠 톤으로 상당히 무거운 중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풍익은 케이 나인 자주포보다 삼분의 일에 불과한 중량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동일한 수송 조건에서는 세 배 더 많은 자주포를 수송함에 적재하고 전개가 가능하다는 장점을 갖추고 있는데요. 만약 중국과 필리핀이 실제로 군사 충돌을 감행한다면 해상과 공중에서의 교전 가능성이 높지만 이와 동시에 다수의 도서 지역에서 지상전력 간의 추가적인 군사 충돌이 일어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필리핀의 입장에서 수송함에 다수의 풍익을 탑재하여 각 도서 지역으로 전개해 화력 지원 임무가 끝난 풍익은 또 다른 지역으로 다시 신속하게 전개시킨다면 중국이 여러 해안과 도서 지역에서 무력 도발을 감행하더라도 충분히 이점을 가질 수 있습니다. 필리핀은 에프에이 오십과 KF-21 같은 공중 전력을 비롯해 풍익 같은 육상 전력까지 한국산 무기로 도배하려는 계획을 세우고 있는데요. 특히 동남아시아의 풍익이 수출에 성공한다면 케이 나인 자주포를 운용하기 어려운 국가들에게 또 하나의 수출 활로가 될 수 있기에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정보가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상 십 분 뉴스입니다.